한국예총 아산지회에서 주최한 제십삼 회 아산시 풍물대회에 참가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삼 일 사단법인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아산지회장 이동현. 예, 축하합니다. 다음은 한빛예술단 상장 설화산 한빛예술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공공예술단 공공예술단 상장 설화산 공공예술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은봉사물패 상장 설화산 은봉사물패 이와 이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